아, 우리 전에 z1000 타던 동생의 친형은 아니고, z1000 타는 우리 콧구멍의 친형은 아니죠?
예, 친형 아니에요.
근데 콧구멍보다 더 잘, 잘생기긴 했네.
아니요, 제가 못생겼어요.
그죠? 네, 이제 잠깐 왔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수중전을 싫어하기 때문에 <laughs> 지금 바로 갈 겁니다. 지금 대소기어 교체, 뒷타이어? 뒷타이어 한번 봐, 봐도 되죠? 뒷타이어. 어, 뒷타이어 새로 갈았고요. 네. 지금 이제, 아, 급하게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, 가방도 멋있고.
시동 걸어볼까요?
안 돼요. 찍어도 멋있네, 여기 뒤에는.
화요일날, 화요일날 다시, 어, 화요일날 올 거거든요.
네, 다시 오실 거죠?
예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하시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안전운전 하시고.
네.
네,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갈게요. 선생님 들어가세요.
네. 어, 소리가.